여기는 왜 간판이 저렇게 돼?
을지로니까.
을지로 느낌 게이트?
응. 호르몬이랑 부채살이 베스트니까 이거 시킬까?
진짜. 난 맛집 추가
어. 이거 거의 한 2, 3년 만에 먹는 것 같아.
이걸 뭐 한번 뒤집으려고 했던 것 같다.
음.
아까
음. 야채구이. 스테이크는 음.
에르딘 반사고. 상하다.
귀엽긴 하다.
응.
약간 여름에 연청 같은 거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게? 딱
우연히 저도 발견해서 개인 할 때 이제 지금 전시가 있을 때는 계속 안 와도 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네, 완전 큰 사이즈의 이거를 저한테 와서 맨날 혹시 수선하는 곳 있냐고 너무 길다고. 네. 아, 네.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주위에 그런 분들이 있다는 게.
감사해요. 근데 이제 흥수 씨가
저희 매장에서 처음 방문.
가방 보는 것도
응. 이거 아이템 되게 많다. 그러게 귀여운데? 약간 셔츠처럼 돼 있네 근데?
사이즈가 안 맞지 지금.
이건 안에 이너 없이 입어야 될 것 같아.
고민 중?
응. 그렇던데.
근데 좀 가격대가 높긴 높아.
안 잡으면 사망이야.
진짜.
밀크티 먹을까?
귀엽네.
디테일.
이런 게 되게 맛있어 보인다, 뭔가. 괜히 숟가락이 있어서 그런 거지.
컵이 아주 큼지막한데?
응.
약간 미숫가루 같아.
어.
어렸을 때 할머니 댁 가면 할머니가 약간 이런 컵에다 미숫가루 줬거든.
근데 남자애가 약간 인기가 많긴
내년에 뭐 그래 이거 뭔가 그럴 가능성이 뭐야?
단골 손님.
하고 있는데.
뭔데?
얘 이름 뭐였더라?
소조.
프랑스는
응.
유명한 도시 프랑스는 벨기에 어때?
완전. 전화해.
프랑스는 덩케르크, 미국은 뉴욕.
아, 야구.
그냥 출근을 비행기 타고 할 필요 없고 줄일 수 있는 것 많이. 근데 유럽에서 자동차를 많이 독일 3, 4 유럽에서 많이.
아,
아마? 어, 그러네. 고양이 모양이네.
음. 고양이 모양으로.
맛있겠다.
소금빵을 먹어볼까? 아니, 소금빵이래.
소금빵은 생각 안 하고 하는데 이것도 맛있어 보이긴 한다.
메론빵을.
명란 소금빵. 그지?
잘 모르겠어.
밤태가 올라가 있어.
난 사실
빵 종류 되게 많네. 저는 메론빵 먹으러 왔거든요.
메론 소금빵으로.
아니면 메론빵, 메론 크림빵. 뭘로 먹지? 어, 당고가 페스츄리에 올라가 있어.
오, 그러네.
우와.
초코 말차 초코 맛있겠다.
그니까.
단거 안 먹어봤어, 사실.
밤파이도 맛있겠다.
단파이도 괜찮아.
집게로 집게가 상당히 쉽지 않네.
고양이.
반숙카레. 반숙카레는 뭐야?
반숙만 있어.
맛있겠다.
특이하긴 하다.
트러플 종빠 하나.
반죽이야?
아, 이거? 그런가 봐.
나중에 선물용인가?
응. 박스가 너무 귀여워.
고양이가?
응.
그러네.
여기 약간 고양이가 마스코트인가 봐. 까만 고양이.
이거 조금 좀 나름 사람 좀 있을 만한 장소에 여기가 이쁜가 봐.
와봐.
맞을 수도.
반대로 흰 녹차 라떼 먹을래?
응.
커피 프라이?
이게 그래서 달걀 후라이처럼 이어서 커피 후라이.
우와, 진짜 하얗네, 음료가. 아주 맛있어.
무엇을 먹어봐야 될까? 차가워. 원래 병도 한국식으로 바꿔야겠다.
20일인가 했잖아. 하고 왔어.
그러면 4잔, 생맥주 4잔이랑 생대장 한 병이요.
내가 그날 그러니까 전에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계속 막 보고 있었는데 월요일 날 오전에
응. 맛있겠다.
기심. 그때 내가 기록을
제대로.
오늘 약간 라멘면 같은 거 같네.
이거 맞아.
어떤 게 네 거야? 그거 맞아?
응.
확실해?
뭐 모르겠어. 이거 아니면 이건데?
아, 진짜 웃기다.
아, 이거 맞아. 근데 요구르트 주냐?
스테이크 덮밥입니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비벼서 여기다 덜어주고 누룽지 다시 받아줍니다.
맛있어. 하나 얻어먹은 것 같아.
私
지금 애니 보러 왔다고 애니만 보고
あの子は間合いが分かってるんだ。
갑자기 좋아.
1층이에요, 2층이에요? 저 2층이요. 아.
지금 놓고 왔어요?
네.
맛있겠다.
뭐지?
솔티 크래커가 짱이야. 이게 제일 맛있어.
난 그거랑 뽀또.
과자 부셔야 돼.
다 튀는데?
어쩔 수 없어. 이따 닦아.
이따 다 끝났어. 쉽지 않네.
치아.